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숨편한 일상을 책임지는 라경찬 한의원의 라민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한의원에 실제로 내원한 환자분들의 치료 경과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오십 대 남성분이셨고요. 코막힘, 콧물, 재채기가 제일 힘들다고 하셨는데요. 특이한 점은 약국 스프레이를 하루에 열 번 이상 정말 수시로 뿌린다고 하셨어요. 약국 스프레이를 이제는 정말 그만 쓰고 싶다고 하시면서 내원해 주셨는데요. 치료는 캐비수와 캐비탕으로 같이 하셨고요. 제가 정말 많이 걱정했었거든요. 약국 스프레이를 중단하는 거는 정말 힘든 일입니다. 한 달 뒤에 내원해 주셨는데요. 약국 스프레이, 코세척 모두 바로 끊었다고 하십니다. 휴가를 맞아서 정말 독하게 끊었다고 하시는데요. 일주일은 정말 코막힘 때문에 너무 고생해서 잠도 잘 못 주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희 치료를 믿고 일주일 동안 고생을 하셨지만 일주일 뒤에는 정말 점점 풀리더니 이제는 야간에만 막힌다고 하셔요. 이제 낮에 활동할 때는 괜찮고 누런 코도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실제로 환자분께 호전도를 물어봤을 때는 칠십 퍼센트가 호전됐다고 하셨어요. 이제 점막을 한번 살펴볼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쪼그라들어 있었거든요. 그리고 표면을 보면 되게 끈적끈적하게 콧물이 많이 들러붙어 있었고요. 어, 울퉁불퉁하게 쪼글쪼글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렇게 들러붙어 있는 게 많이 보이죠? 근데 한 달 뒤, 바로 옆이 한 달 뒤인데요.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많이 끈적끈적했던 게 없어졌고요. 크기도 많이 빵빵해졌죠. 이렇게 그어보면 확실히 티가 납니다. 아직은 이렇게 끈적끈적한 콧물이 있지만 지금 칠십 퍼센트가 호전된 만큼 점막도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이 환자분은 제가 정말 많이 걱정했었는데요. 다행히 약국 스프레이를 독하게 한 달 만에 끊으셨고 또 덕분에 칠십 퍼센트나 호전이 돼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라경찬 한의원의 라민영 원장이었습니다.